트로트와 국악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무경계 소리꾼 신승태가 대중들 사이에서 트롯 야생마로 불리며 자신의 독창적 음악 세계를 펼치고 있다. 강원도 속초에서 태어난 신승태는 타고난 예술적 감각과 부단한 노력으로 단숨에 대한민국 트로트 가요계에 주목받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또 다른 질문이 숨어 있다. 바로 신승태는 얼마나 벌고 있을까? 라는 점이다. 오늘 우리는 신승태의 금전적 성공과 그 배경을 심층적으로 파헤쳐본다. 신승태의 주요 수입원은 단연코 공연과 방송 출연이다. 그는 이천이십 년 트로트 싱글 앨범 사랑불로 데뷔한 이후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서 사 위를 차지하며 대중적인 사랑을 받기 시작했다. 이 대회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무대에서 펼쳐진 그의 드라마틱한 퍼포먼스는 그를 트로트 시장의 주연으로 끌어올리는 발판이 됐다. 신승태는 이후 불후의 명곡, 전국 노래자랑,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 등 다수의 방송에 출연하며 입지를 굳혔다. 이러한 활동은 그에게 출연료와 함께 다양한 스폰서십 및 광고 계약의 기회를 열어주었다. 특히 그의 무대에서는 국악기의 활용과 전통 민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독창적인 스타일이 두드러지며 국내외 팬들에게 어필하고 있다. 또한 신승태는 단독 콘서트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의 첫 번째 단독 콘서트 그대라는 꽃은 이천이십삼 년 마포 아트센터에서 개최되어 천 명 이상의 관객을 끌어모았고, 두 번째 콘서트 신바람에서는 대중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나눴다. 이외에도 지역 행사와 축제에 초대되어 선보이는 그의 흥겨운 무대는 공연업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신승태는 가수 활동 외에도 속초시의 홍보대사로 활약하며 그가 고향과 맺는 특별한 관계는 수익과도 연결된다. 속초를 대표하는 곡 속초항 뱃머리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제작되었으며 그의 부모님이 운영하는 물회 전문점 속초항 뱃머리 역시 그와 그의 음악 덕분에 인기를 얻고 있다. 팬들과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며 그의 음악과 함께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신승태의 디지털 플랫폼 활용 유튜브. 신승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야생마 신승태는 단순히 음악을 공유하는 공간에 머물지 않는다.
이 채널은 그의 다재다능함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창구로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뿐만 아니라 인간 신승태의 진솔하고 소탈한 매력을 담고 있다. 그의 채널에는 음악 활동 비하인드 스토리, 리허설 영상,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콘텐츠는 그의 음악을 넘어선 감정적 연결을 팬들에게 제공하며 충성도 높은 팬층 형성에 기여하고 있다. 또한 유튜브 플랫폼은 신승태에게 중요한 수익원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채널 구독자 수와 조회수가 증가함에 따라 광고 수익도 함께 상승하고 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음악적 콘텐츠와 더불어 독창적이고 흥미로운 기획 영상으로 다양한 연령층의 관심을 끌고 있다. 유튜브는 단순히 수익을 창출하는 도구를 넘어 신승태의 브랜드 정체성을 강화하는 매체로 작용하고 있다. 라디오 시장에서의 새로운 도전. 오늘따라 신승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승태는 비티엔 라디오 프로그램 오늘따라 신승태입니다의 디제이로 데뷔하며 그의 활동 영역을 확장했다. 이 프로그램은 신승태에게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첫째, 이는 그의 다재다능한 예술성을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플랫폼이다. 그는 디제이로서 음악뿐만 아니라 대중과의 소통 능력, 재치 있는 유머 감각을 발휘하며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둘째, 라디오는 신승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프로그램 제목인 오늘따라 신승태입니다는 그의 정규 앨범 수록곡 오늘따라에서 유래했는데, 이는 음악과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하나로 엮어낸 전략적 시도다. 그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음악 외에도 청취자들과 삶, 요리, 고민 상담 등 다양한 주제로 교감하며 다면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유튜브와 라디오에서의 신승태의 활동은 디지털 시대의 아티스트가 취할 수 있는 성공적인 전략을 보여준다. 그는 디지털 플랫폼을 단순히 음악 홍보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브랜드를 강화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일회성 콘텐츠 생산이 아닌 꾸준하고 지속적인 접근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 유튜브에서는 팬들과의 시각적 교감을 통해 그의 다양한 면모를 드러내며 라디오에서는 청취자와의 청각적 교감을 통해 더 깊은 소통을 이끌어낸다. 이러한 전략은 신승태가 단순히 음악가로서의 역할을 넘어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기여하고 있다. 신승태는 유튜브와 라디오라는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활동 영역을 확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플랫폼 활용에는 그만의 도전과 과제가 존재한다. 그가 직면한 문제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평가해보자.
디지털 플랫폼에서는 꾸준함이 곧 생명이다. 유튜브와 라디오 모두 청중과 지속적으로 교류하며 관심을 유지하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콘텐츠를 정기적으로 제공해야 한다. 신승태의 경우 그의 콘텐츠는 음악, 일상, 팬 소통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이를 지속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 신승태의 유튜브와 라디오 활동은 전통적인 음악 활동에서 벗어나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다채로운 방식으로 대중과 연결되고자 하는 그의 의지를 보여준다. 이러한 시도는 그의 수익 다각화뿐 아니라 팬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는 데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 유튜브 채널 야생마 신승태와 라디오 프로그램 오늘따라 신승태입니다는 각각 다른 특성을 가진 플랫폼이지만 그의 예술성과 인간적인 매력을 모두 담아내는 데 성공하고 있다. 앞으로 신승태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이는 디지털 시대의 예술가가 어떻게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해 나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다. 신승태의 대표곡들은 음반 판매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특히 사랑불, 그대라는 꽃, 휘경동 브루스는 발매 후 높은 음원 차트 순위를 기록했으며 저작권료 역시 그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그는 또한 경기민요 명창으로서 국악 창작 집단 입가손 스튜디오에서 활동하며 전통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을 지속하고 있다. 이러한 창작 활동은 국악 분야에서도 저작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 공식적으로 신승태의 재산 규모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업계 전문가들은 그의 연간 수익의 방송 출연, 콘서트, 음반, 유튜브 및 라디오 활동 등을 통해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평가한다. 특히 그의 활동은 단순히 금전적인 이익뿐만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며 문화적 가치를 높이고 있다. 신승태의 금전적 성공은 단순히 운에 의한 것이 아니다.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대중과의 진정성 있는 교감을 통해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했다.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국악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더 큰 기대를 품게 한다. 장르와 국경을 초월한 신승태의 음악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의 재능과 노력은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금전적 성공, 그 이상의 문화적 자산을 만들어가고 있다. 채널 야생마 신승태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공간을 넘어 신승태라는 아티스트의 열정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의 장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그의 음악, 일상, 그리고 그가 걸어가는 도전의 길을 함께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참여는 이 채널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와 진심 어린 교감으로 여러분의 일상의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겠습니다. 야생마 신승태, 끝없는 도전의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이 신승태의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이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우리만의 특별한 여정을 시작해보세요.